이 아침의 말씀은 사사기 십일 장 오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을 치려 할 때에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를 데려오려고 돕 땅에 가서 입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암몬 자손과 싸우려 하니 당신은 와서 우리의 장관이 되라 하니. 오늘 성경 말씀이 나타나 있는 대로 암몬 자손들이 이스라엘 백성을 치려 합니다. 바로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장로회의를 통하여서 그때 당시 가장 힘 있는 존재로 보여진 입다를 그들의 나라를 구원할 장관으로 초청하는 모습을 우리에게 나타내주고 있는 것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가장 힘 있는 사람을 통하여서 전쟁을 이겨보겠다. 어떻게 보면 합리적인 생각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여기서 생각해야 될 것은 그것은 바로 신앙의 모습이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신앙적인 관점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언제나 하나님께 먼저 나아가서 묻습니다. 하나님이 이 전쟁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하나님의 계획은 무엇인지, 그리고 하나님의 지시를 따라서 그들은 계획하고 그리고 하나하나 이루어 가게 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장로들의 모습 가운데에는 하나님을 향한 모습을 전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단지 인간적인 방법, 그것으로 쉽게 전쟁을 이기려고 하는 생각, 그 모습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 인간적인 방법은 쉬운 길일지 모르지만 그것은 반드시 인간적인 또한 재앙을 낳는다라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진정한 길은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
왜냐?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의 모든 것들을 다 알고 계십니다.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떤 길을 걸어가야 될지 하나님만이 우리의 진정한 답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에 급급해하지 말고 정말 우리가 인생의 길을 찾기를 원한다면 하나님께 먼저 묻고 우리를 아시는 하나님께서 판단하시는 것이 무엇인가를 생각하고 그리고 길을 걸어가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동안 하나님께 모든 걸 물었습니다. 싸우라 하면 싸우고 나가지 말라 하면 나가지 말고 오늘 행진도 멈추라 하면 서고 가라 하면 가고 그와 같은 방법 속에서 그들은 하나님이 지시하시는 땅을 향하여서 그들이 나와 그 땅을 쟁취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도 많은 신앙인들이 믿음이라는 길을 걸어가면서도 정작 자기 인생의 문제에 봉착할 때에는 사람의 생각으로 길을 걸어가는 사람이 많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게 합리적이고 쉽게 갈 수 있는 것 같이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많은 신앙인들은 실패를 그 자리에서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길은 실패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것은 반드시 어떤 시련의 자리 가운데에도 시편 이십삼 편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궁극적으로 우리의 삶의 가장 안정한 길을 우리에게 인도해 주시는 길이 된다라는 것. 그것을 기억하시고 어리석은 사람처럼 현실에만 눈이 급급해서 내일을 바라보지 못하고 오늘 인간적인 방법으로 길을 걷는 어리석음에서 벗어나서 우리의 미래를 아시는 하나님께 묻고 길을 걷는 믿음의 지혜가 여러분 가운데 나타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람의 생각으로 인생의 길을 판단할 때 늘 우리는 쉬운 길을 선택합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 말씀을 통해서 거기에 인간의 함정이 있다라는 거예요. 내일을 알지 못하고 오늘에만 젖어서 길을 걷는 인생에게 반드시 큰 낭패가 임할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니 하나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주님, 이제 내일을 아시는 우리 하나님께 우리 인생을 묻고 길을 걸어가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심으로 정말 오늘 우리가 마땅히 가야 할 길을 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저희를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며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